네, 안녕하십니까, 퍼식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에 X와 스레드 여기에서 한국 부동산에 관련된 여러가지 음모론이 돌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팩트를 기반으로 한 그런 예측가, 음모론자에 <laughs> 가깝기 때문에 이런 예비 분석가들, 음모론자들의 이야기를 보면 정말 반갑기도 하지만 이 글이 만약 잘못되었는데 너무 많이 유명해지거나 많은 사람들한테 퍼졌을 때 잘못된 정보를 여러분이 팩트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이 글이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스레드에 올라온 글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닉네임이 부갤러인 거 보니까 뭐 디씨 인사이드 같은 그런 커뮤니티의 부동산 갤러리에 올라왔던 그런 글인 것 같아요. 부동산 가격 문제, 특히 도심지 부동산은 유럽에서 가장 먼저 이슈되었던 문제야. 자, 이십 년 전에 리더스 다이제스트가 출처라고 합니다. 영어 공부를 위해서 리더스 다이제스트를 받아서 그렇게 읽었다고 하는데 저도 이거 어릴 적에 많이 읽었어요. 저희 친가랑 외가가 전부 다 기독교 집안이기 때문에 이 리더스 다이제스트가 항상 그 집에 가면 있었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이 서양의 문화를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고요. 크루즈선이나 해외여행을 보면 육십 세 이상 노인들이 팔십 퍼센트다. 해외여행, 크루즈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수도권의 주거지역을 소유한 은퇴한 노인들이 이제 막 직장을 구하고 사회생활을 하려는 그런 젊은 애들에게 월세로 삥을 뜯어서 그 돈으로 호화생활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유세를 올렸다고 합니다. 이십 년 전에. 막상 도심지에서 일을 하고 생산력을 만들고 꼭 집이 필요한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이공삼공 세대인데 베이비 부머들, 그러니까 운 좋게 일찍 태어나서 먼저 부동산을 선점할 수 있었던 그런 은퇴한 노인들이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집값을 올리고 월세를 비싸게 받는다는 거죠. 그 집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니까 재개발도 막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프라 투자나 도심지 개발 투자가 안 되고 순환이 안 되었다. 이게 사회적인 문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유세를 높여서 은퇴한 노인들을 지방으로 쫓아내자. 이렇게 해서 미국과 유럽의 보유세가 올랐고, 그런데 그 오른 만큼 보상을 해줘야지 국민들이 불만을 가지지 않겠죠. 이 보유세는 소득세에서 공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유세로 내는 세금보다 소득세가 더 많으면 그만큼의 추가적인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생산 활동을 하지 않고 직장을 가지지 않은 은퇴한 사람들이 내 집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월세를 받으면서 그렇게 생활하는 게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일단은 수도권 내에서는. 그런데 이 부분은 대한민국에서도 이렇게 적용이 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보유세를 올리고 그 보유세를 공제할 수 있게 만드는 것. 자, 문제는 이 보유세가 소득세 공제가 되니까 이 포인트를 노린 부동산 렌탈 법인들이 앞으로 시장에 쏟아질 주거용 부동산을 전부 다 매입해서 월세로 전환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부동산 리츠 법인들의 먹잇감으로 그렇게 던져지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가 미국과 유럽에서는 현실이 되어버립니다. 자, 우리 한국도 부동산을 구입하면 실거주 의무가 있죠.
해외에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법인은 사람이 아니죠. 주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거주 의무는 회피할 수 있고 수천 채의 부동산을 구매해서 월세로 전환하고 그리고 그 소득과 보유세를 이렇게 공제시켜서 세금은 거의 내지 않으면서 부동산의 개수를 이렇게 증가시키는 거죠. 자, 그 결과 베이비 부머들, 그러니까 나이 많은 은퇴자들이 수도권에서 월세를 받는 그런 거는 막았지만 실제로 근무하는 수도권의 이공삼공이 구매한 게 아니라 부동산 법인들이 전부 다 구매해서 월세를 주는 그런 식으로 그냥 손바뀜이 발생했을 뿐이다. 현실은 바뀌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한국이 부동산 대책을 내놓는 게 이거와 거의 흡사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 작년 말부터 블랙락, 모건스탠리, 하인즈 같은 그런 미국의 거대한 파이낸스 기업이 우리 한국에 진출하는 그런 케이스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설마 이런 걸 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의 부동산 정책이 바뀌는 것을 노리고 미리 와서 대기하고 있는 거 아닐까? 지금 대한민국 정부의 정책이 흘러가는 방향을 보면 분명히 내년 일월이나 이월쯤에는 부동산 보유세를 올릴 수 있다고 그렇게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부서가 이 부동산 가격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모든 총력을 다 기울이고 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모든 게 중국 그리고 해외의 financial 기업가의 그런 공조 작업이었다. 국민들의 부동산을 외국인에게 팔아넘기기 위한 그런 작전이었다. 이런 음모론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계획도 나와 있네요. 이런 거대한 금융자본은 집 한두 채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그 지역 자체를 보유세로 뚫게 팬 다음에 자신들이 그 땅을 전부 다 매입하고 거기에 콘도 같은 그런 걸 지어가지고 대규모 월세 단지를 만든다. 그렇게 해서 장기적으로 많은 돈을 벌 거고 우리 대한민국은 전세공화국에서 월세공화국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야기만 들으면 그럴싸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했던 음모론과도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게 있죠. 앞으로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을 거고 정부의 대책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순차적으로 점점 더 강해질 거고 결국에는 갭투자를 하고 있거나 현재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여유 자금이 되는 다주택 보유자분들이 전부 다 백기를 들고 모든 매물이 나올 것이다. 이런 내용과 거의 일맥상통하는데 여기서 틀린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은 법인이라서 실거주할 주체가 없다. 이 부분은 미국과 유럽에서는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실제로 법인으로 주택을 구매하면 실거주 의무가 있더라도 개인 구매가 아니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면제가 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 부동산 리츠 사업이 면허증 제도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법인이 구매한다 하더라도 이 자금의 출처가 누군지, 실소유주, 실자금주가 누군지 먼저 파악을 하고 자금 출처까지 전부 다 조사를 해서 그 다음에 구매를 할 수 있게 허가를 해주는 그런 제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은 대한민국의 사정과는 맞지 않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보유세와 월세 소득을 이렇게 합산해가지고 면제하는 그런 제도도 아직까지 개인들한테는 없습니다. 임대사업자로 등록해서 거기에 대한 면세를 받는 그런 제도는 있지만 지금 현존하는 집을 구매해서 거기에 대한 월세 소득을 보유세와 이렇게 공제할 수 있는 그런 제도는 대한민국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실거주 주체를 면제할 수 있다. 그리고 보유세를 공제할 수 있다. 이게 대한민국 실정에는 맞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재산세 그리고 보유세는 미국이나 유럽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내년에 보유세를 올리더라도 미국과 유럽보다는 재산세가 조금 더 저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은 기본적으로 일 주택자들에게 세금을 조금 면제해주는 그런 제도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정말 일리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바뀌면 정말 우리 한국이 해외 자본한테 먹힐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현실적으로 우리 한국과는 사정이 맞지 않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번 정부가 이런 식으로 제도를 바꾸려고 한다면 우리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난리 납니다. 누가 봐도 그거는 나라를 팔아먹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이십 년 전에는 인터넷도 많이 활성화되지 않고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처럼 일반 국민들이 정부의 정책을 객관적으로 이렇게 분석해주는 그런 똑똑한 사람들의 해설을 들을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티비에 나오는 정보, 뉴스에 의존을 해야 됐는데 지금은 여러 사람들이 어떤 제도가 딱 나왔을 때 여기에 대한 장점, 단점을 전부 다 설명해 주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은 이십 년 전에야 가능하다. 그러니까 한 번 사용했던 카드는 두 번 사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글에서 도시 내에 생산력이 없는 노인분들, 그러니까 은퇴한 분들이 굳이 수도권에 머물지 않고 지방이나 교외로 이렇게 이주하게 만드는 그런 정책이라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시행하고 있죠. 이번 정부가 강하게 밀어붙이는 농어촌 기본소득입니다. 이거는 제 과거의 음모론 영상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지방에 갔을 때 국민들이 수도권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으면 사람들은 결국 지방으로 이주할 것이다. 그런 모델은 이미 호주나 미국처럼 땅덩이는 넓은데 국민들이 특정 지역에 몰려 사는 그런 국가에서 오래전부터 시행하고 있던 그런 제도입니다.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한국은 좁은 땅덩이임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오십 퍼센트가 수도권에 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도를 펼치는 겁니다. 수도권에서 세금을 거둔 다음에 타 지방에 거주하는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정책이죠. 연천군, 여기는 경기도 지역이죠. 연천군 사 인 가족 내년부터 연에 칠백이십만 원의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다. 자, 선정지역은 일곱 곳입니다. 여기서 거주하는 것만으로도 사 인 가족들은 월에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기본소득에 본인이 사업을 하거나 일을 해서 벌어들이는 그런 돈까지 합치면 수도권에 비싼 생활비를 감당하면서 굳이 거기 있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지방에 가서 좀 살아라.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의 제도권이 지방으로 이주했을 때 더 많은 이득을 줄 수 있게 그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죠. 지금은 소외 지역, 그러니까 농어촌에 한정된 그런 시범구역을 설정해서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수도권 지역 외에 모든 지역에 차등해서 어떤 혜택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그런 디테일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 내년 말이나 내후년쯤에 디지털 정부로의 전환, 그러니까 부탄처럼 가상화폐 블록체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신분증을 전자화시키고 위치 추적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혜택을 통장에 직접 꽂아주는 그러한 시스템이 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땅덩이가 좁고 인프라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허락만 하면 그런 시스템은 구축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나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현재 X나 스레드에 돌고 있는 이 음모론은 실제로 미국과 영국에 일어난 그런 일이긴 하지만 우리 한국의 현재 실정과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기본적인 제도가 구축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해외 자본의 부동산 리츠가 우리 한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아니라 거주용 부동산을 구매하려면 개인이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절차, 그리고 이 금융 자본의 출처를 전부 다 신고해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법인 말고 뭐 개인이나 깡통계좌, 뭐 대포통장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구입을 하는 그런 음모론이 조금 더 대한민국의 실정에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고요. 분명히 전체 지분 중에 그런 게 어느 정도 있겠죠. 예전에 한번 터진 걸로 압니다. 대포통장 이용해 가지고 수백 채의 갭 투자를 이렇게 돌리다가 한 개가 삐끗하면서 몇백 개의 전세 물량이 전부 다 경매로 넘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던 어, 그런 일도 있었는데, 이번에 부동산 대책이 점점 더 강화되면 숨어있던 바퀴벌레들, 그러니까 아직까지 터지지 않은 그런 대포통장, 그런 매물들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대로 끝내면 아쉬우니까 자, 이 글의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정확하네. 내가 일 년부터 전세는 캄보디아 한인처럼 <laughs> 아, 이거는 웃으면 안 되는데, 다국적 기업 세계정부 음모로 대한민국의 전세는 사라질 거다. 이거는 저도 동의해요. 전세는 없어질 겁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왜 곧 죽어도 서울에 살아야 되냐? 부동산이 폭락하는 순간은 인간이 순간이동이 가능해지는 시점이다. 그렇죠. 출퇴근이 필요 없으면 굳이 서울에 살 필요가 없죠. 맞아. 미국에도 공용 부동산 회사들이 많이 잠식해 있지. 월세를 받는 그런 회사들 뭐 실제로 있습니다. 이건 맞는 말이에요. 자, 이분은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죠. 법인 소유로 일 주택만 있어도 종부세를 때리기 때문에 일 주택 일 가구에 그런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 소유로 거주용 부동산을 사는 거는 우리 대한민국 실정에는 맞지 않다. 자, 여기 회계사분도 그런 이야기를 해주네요. 자, 그리고 이분은 코인 투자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부동산의 토큰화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토큰화는 몇몇 기업에서 지금 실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일가에서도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World Liberty Finance라는 그런 프로젝트가 현재 부동산 토큰화 진행하고 있는 건데, 이건 당연히 정부에서 인가해 주진 않을 겁니다. 먼저 민간에서 시작한 다음에 정부가 끌려가는 형식으로 그렇게 진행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비트코인이 대표적인 예죠. 정부가 인가해주지 않았지만 비트코인이 커지니까 미국 정부가 어쩔 수 없이 제도권 안으로 받아들인 그런 케이스로 부동산 토큰화가 이렇게 시행될 겁니다. 이거는 거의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먼저 이 부동산 소유가 제도권에 정확하게 확립되지 않은 그런 제삼 국가, 소외된 국가들부터 먼저 이렇게 진행되고 그 시스템이 잘 갖춰지면 그때 선진국이 도입할 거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한 십 년 정도 걸리겠죠. 자, 댓글을 보니까 좋아요나 공유 횟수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현명한 그런 판단을 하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현실을 직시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댓글이 공유를 했을 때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글을 생각보다 많이 공유가 되고 있어요, 커뮤니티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런 음모론을 백 퍼센트 믿지 마시고 교차 검증을 해가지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그렇게 판단하는 눈을 좀 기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귀찮아서 그렇게 안 하더라도 제가 대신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분석하고 교차 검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